아, 그럼 다 내려놓고 가라 그러는데 말 안 들어요?
아, 그건 안 내려놓지.
아, 아유, 아유.
내려놓고 가라 하니까 가져간대. 무거워도 괜찮대. <laughs>
참.
아, 재밌다. 아, 너무 재밌어. 우리 할아버지 만난 것 같아. 행복하네, 진짜. 아,
커피도 있는데.
아니에요. 지금 차 너무 맛있어요. 네.
차가요. 뭐 무슨 차 요 봄비라고.
네, 맛있는데요? 예.
요 집에서 잘 만드는데 약간 고소한 맛이 있네.
차 맛있네. 예, 맛있어요, 차가요.
차가 맛있네.
네.
이름도 좋네.
스님들은 차를 못 갖다 드리겠어요. 어설픈 거 갖다 드리면 또, 예.
여기 더 되게 좋을 거 있을 것 같아서, 그쵸?
나 우리가 여기 하계가 차 고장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저 밑에 찻집에를 못 들어가요. 이 골짜기 오래 살아가 찻집에 가면 자꾸 차를 주어 나한테.
맞아.
그 민폐가 되더라고.
음. 예, 예.
그래서 요래 박아 주인이 없으면 속 들어가 내가.
음.
종업원들은 그래 안 하니까 주인이 없으면 슬쩍 들어가가지고 차 한잔 마시고 나오지 잘 안 가.
음.
차인심이 좋아가지고 하계 그 주인들이 다 차 하는 사람들이 차를 잘 주더라고.
네. 네.
그 차 있어요? 없습니다. 어제 저 뭐야 그 머리를 율 부리는 처럼 깎아가지고 참 보기가 좋네.
스님, 저기, 제가 스님들하고 그러는데 말 안 들어요?
아, 스님 되라고.
아, 세상 뻔한데 뭘 이렇게 십몇 년 뭐 더 살면 뭐하니 그냥 공부나 해라. 근데 지는 욕심이 많아서 싫대요.
아, 그래. 스님 뭐 꼭 할 필요 없지요. 이 살기 좋은 세상에 뭐 스님 될 거 뭐 있나 말이야. 나 이야기 해놨죠.
네.
먹고 살라고 내가 갔다고 하잖아.
밥 먹으러 들어가셨다고.
요새 스님들이 출가 동기를 물으면 다 막 거룩하게 철학적으로 나오고 막 이러지.
네. <laughs> 요새는 학벌 좋은 애들 많잖아요.
그래 나는 절에 와가지고 비로소 이제 그 스님이 뭔지 알고 이제 스님들을 모시고 살았는데, 그래도 나는 선지식 복이 있어가 다 큰 스님들 많이 모셨어.
음. 그러니까요.
인천의 용화사에 그게 송담 스님, 은사 스님, 정강 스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71년도에서 2년도가 1년 동안 내가 꼬박 15을 했잖아.
아, 예.
그럴 때 법문 듣고 일하면서 스님 생활이 뭔지 내가 그때 배웠어. 그래서 태어나면서 아는 사람도 있고 나처럼 후천적으로 아는 사람도 있잖아.
네.
그 뭐 출가 동기가 거룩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네. 네.
전부 부처님 비슷하게 하려고 이래. <laughs> 인생이 어떻고 이러면서. <laughs>
아, 그러셨구나. 차를 너무 좋아하지.
네. 아니, 너무 좋아요, 지금.
차 맛있어.
네.
향이 되게 좋은데, 향이.
네.
그 중노릇 해가지고 이제 늙음하게 누가 이렇게 찾아오면 서로 이야기도 하고, 그러고 살아가는데 약간 플러스 알파가 될 수가 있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게 내가 할 일이 아닌가 이래가지고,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스님.
그러고 누가 오면은 내가 일방적으로 누구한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네.
네.
가르치면 정보를 많이 얻어요.
네.
사업하다가 셀이 망한 사람 있잖아요. 그 망한 경위를 이야기하고 다시 일어난 경위를 이야기하면은 그게 큰 공부가 돼요.
음. 네. 네, 네, 네.
실제 경험한 거예요. 그거는.
네, 네.
그 책에 나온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런 이야기를 내가 들으면은 아, 설 이야기다 이래가지고 USB에다가 입력을 해놓아요.
네.
내 마음, 머리에 딱 파일을 해가지고. 근데 그런 비슷한 사람이 또 나타나요.
네, 네.
기가 팍 죽어가지고 아이고 막 꼭 죽을 것 같이 해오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내 아는 사람이 이래 이래 했는데 이래 이래 됐다 하는 이야기 해주면 큰 용기를 얻어가요.
네. 네.
지금은 옛날에는 뻘로 그렇게 사업을 하더만은 지금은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이 됐다.
네. 네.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먹고 살만하게 됐다. 경험을 많이 얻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 큰 도움이 돼. 내가 사업은 모르잖아요, 하나도.
네. <laughs>
근데 이제 간접적인 이야기는 내가 전해줄 수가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오는 사람은 나한테도 스승이 되고 자기는 내가 스승이라 그러는데 나는 뭐 사업 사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내가 몰라도 듣는 사람이 다르게 들어요.
예. 네.
그래가 덕을 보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모르고 이야기하는데 사업하는 사람은 자기는 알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응용을 하는 거야.
네, 네, 네.
아, 그 알아서 더 잘 듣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이야기해도 덕을 봐요, 저 사람이.
예, 예.
네.
엉뚱하게.
네.
<laughs> 그러니까 박서방이 마시고 김서방이 취한다는 거예요.
아, 스님 너무 겸손하게 말씀하신다.
술은 내가 마셨는데
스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예.
박서방이 마셨는데 취하기는 김서방이 취하는 거예요. 그건 거기 실제적으로는 맞지 않지만은 그런 가치로 볼 때는 그렇게 통하는 그 사람 경험을 보니까 내가 마시는데 자기가 왜 취해.
맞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너무 쉽게 말씀하신다.
아이고, 저 있습니다. 아이고.
누가 운전했어요?
제가 운전했습니다.
아, Good best driver 같이 생겼네.
네.
네, 잘해요, 근데.
인물이 좋네요, 아주.
뭐가 좋아요.
아, 다시 볼까요?
아유, 인물이 억수로 좋으니 포대화상 있지요.
네.
네.
포대화상 기 봐요, 기. 아주 그거 좋잖아요. 옷만 딱 입었다면 완전히 포대화상 되는 거예요.
스님 재밌는 말씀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풍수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 사차를 많이 찍어요. 그러면 절에 자가 모자만 딱 벗는 순간 아유 스님 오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무조건 통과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되겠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못 들어가게 하면 빨리 모자 벗어. 그래 이제
맞아. 이게 그 옛날에 매표할 때는 매표 표야 이게.
네. 네.
그렇게 출가한 인연이 그렇게 급작스럽게 이루어지질 않더라고.
네, 네, 맞아요.
다 그렇게 꼬투리가 있었고 차차로 차차로 커지가 그런 인연이 갖추어질 때 출가를 하더라고.
네. 네. 네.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더 잘 못하는 사람도 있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세상에도 사람 분류가 천층, 만층, 구만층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스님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스님 됐다고 해서 공부를 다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댕기면서 절집에 부처님 얼굴 깎이고 댕기는 사람들도 많거든.
네.
<laughs> 그러니까 다 자기 인연이라.
네.
못됐던 사람이 절에 와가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잘 됐던 사람이 절에 와가 잘못되는 수도 있고 그러더라고.
네. 네.
다 자기 인연이라. 나는 이제 여기 토굴에 이제 사니까 이해관계가 없어.
네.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어떤 사업하자고 나한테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저 스님하고 사업하고 싶어요.
그건 아무도 없어요. 사업하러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리고 주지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난 한번 해본 적이 없으니까, 주지 같은 거 이런 거 뭐 하자고 오는 사람도 없고.
네.
그래서 그 이해관계에 얽매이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있으면은 그 은혜도 있고 원망도 있고 그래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환경도 중요한 것 같아.
네.
자기가 스님 생활 하려면 어떤 노선을 걸어야 되겠다 이 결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예, 예.
그냥 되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그 내가 여기에 30년 살았잖아. 30년.
네.
30년. 30년 살았는데 그 여기 와서 30년 공로를 하기 전에는 불우이웃 돕기 같은 거, 봉사활동 같은 거 이런 게 했어요.
네. 네, 엄청 네.
이런 거 하고 선방도 잠깐 운영하고 이래 하다가 그래 그때 내가 이제 착한 일을 한다고 포석해놨어.
네. 네.
바둑을 뜰 때 미리 여유가 있을 때 포석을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바둑이 싸움이 붙잖아요.
네. 네.
그럼 미리 돌란한 사람이 유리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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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선한 일을 조금 해놓으면 나중에 말이야 살아가기가 좀 수월한 거예요.
네. 네. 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노장이 되면은 외로워.
네, 맞아요, 스님.
큰 절에 뒷방 하나 얻어가 있는 듯 없는 듯 살다가 죽으면 그 노장 아직 살아있었나 이런다.
네.
잊어져가지고 존재감이 없어져 버려요.
네. 예, 예.
그 난 나이 먹어도 여기 혼자 살잖아. 행자서부터 전부 다 해요 내가.
<laughs> 맞아요.
행자도 하지. 뭐 지금 행자하는 일 하잖아. 행자들이 이게 찾거리가 오잖아. 그래서 그 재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힘들고 고생스러워도 이래 재미가 있는 삶을 살아야지.
네.
처져가지고 우울하게 뒷방에서 아이들이 다 물도 떠다주고 빨래도 좀 해주고 밥도 날라다주고 이러겠지.
네.
나이 먹으면 큰절에 있으면 뒷방 하나 얻어가지고.
네. 네. 네.
그게 별로 나는 매력이 없더라고. 고생이 돼도 이래 살아야지.
네, 맞아요, 스님. 저도 그렇게 살 거예요, 스님처럼.
그 나이 먹어도 끝까지 노력해야 돼요. 갈 때까지.
네, 알았어요. 네, 저 그래서 스님 저도 이제 이런 톡을 갖고 싶은 게 그냥 이제 그냥 방 하나 크게 해놓고 이제 오가는 사람들 밥도 좀 먹고 싶으면 된장찌개도 끓여주고 전 그러려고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좋지.
근데 난 그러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더불어 살아야 돼.
네.
혼자 살면 안 돼.
너도 와라, 너도 왔다 가라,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런 자리 하려고 그러는 거죠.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시골의 할머니들한테 물어보면 뭐가 제일 힘듭니까? 이러면 인간이 그립다 그래요.
예.
인간이 그립다 그래. 시골의 할머니들이 아이들은 다 돈 벌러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네네.
집에 하루 종일 집 지켜야 돼.
네.
출퇴근을 어디 하냐면 회관으로 출퇴근해요.
네.
시골 할머니들이.
마을에 가.
마을 회관에.
응.
그 집에 오면 아무도 없잖아요.
네.
혼자 음식 챙겨 먹고 이러니까 힘들어요. 심심하자. 그러니까 스님들처럼 심심 안 하려고 공부해 놓은 게 없잖아.
네, 맞아요.
관세음보살이다 부르면 괜찮은데 그게 잘 안 된다고.
네.
말처럼 잘 안 돼요. 돈이 되나 밥이 되나 안 되니까 안 된다 그러면.
공부해야 돼. 공부가 있어야지 뭘 하지.
내공이 있어야 되는데 혼자 이렇게 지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
그래서 관세음보살 하든지 하여튼 자기가 하나 하는 그 염불이라든지 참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다라니를 하든지 절을 하든지 경을 읽든지 이런 거 하나를 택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놔야 되는 거죠,
네.
있어야죠.
습관을. 음.
만들어 놨어요? 아직 만들어 놨어?
네. 저 만들어놨어요.
아, 그랬네. 뭐 해요, 그래?
저는 책 읽는 걸 엄청 좋아해요.
책 읽는 경을 읽어요.
네, 아주.
일반 책을 독서하는 거네.
예.
독서, 그것도 좋은 거예요.
독서광이에요.
독서, 또 그 속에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나 하고, 여기는 또 뭐 해요?
네네.
금연합 보살님.
저는 주로 능엄주.
능엄주 하시고,
능엄주하고 이제 좀 그 왜 천부경 있잖아요.
천부경.
네, 천부경.
영음주로 하니까 주하는 사람 많거든.
네.
옛날에 수월스님 천수했고, 다란이.
네. 네.
그리고 그런 거 하는 거는 수신제가요. 자기를 바꾸는 거거든. 근데 자기가 이제 어떤 그 기능이 있고 재주가 있으면 그걸 밖으로 써먹으면 그거는 세상에 기여하는 거고.
네.
세상에. 그 두 가지가 있어야 돼.
선생님은 밖으로도 써먹으시죠. 저는 그냥 저 혼자 좋은 거고.
그것도
<laughs>
누군가 잘 되라고 해주는 거 아니요, 그게 다.
네, 저는 그냥 이제 상담하고 뭐 풍수해서 이제 터 같은 거 보고 그렇게 해요. 같이 공부하고. 스님 너무 오랜 시간, 1시간 됐어요 벌써.
응? 그럼 한 시간 괜찮아. 어제는 누가 3시에 와가 7시에 갔다. 그래가 뭐 4시간 앉아 있으니까 일어나지질 않더라도.
어머나, 얼마나 <laughs> 좋아서 그러지 마. 가기 싫어서.
예, 예.
그 내가 앉아 있는 거는 잘 앉아 있으니까. 앉아 있는 거. 우리 선방에 가면 결제 때 10시간 앉아 있거든, 하루에. 근데 50분 앉고 10분 쉬잖아요.
네.
근데 이건 내리 4시간을 앉아 있으면은 안 일어나지지, 잘. 그래도 내가 할 줄 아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잘 앉아 있을 줄 알면은 다른 사람이 함부로 못해요.
네. 네.
아,
내가 젊을 때 우리 집에 무슨 제사가 있어서 들렸는데 삼촌들이 다 청청시야로 있잖아요.
네. 네.
내가 강목옷을 탁 들어입고 물 빡빡 그래 깎고요.
네.
집에 가가 딱 이래 앉아 있으니까 이게 그냥 앉는 거예요.
예.
네.
뭐 이래 폼 잡는 것도 아니고 그냥 또 앉으니까 전부 책상 다리에가 앉잖아요.
예, 그냥 앉아봐.
자꾸 힐끗힐끗 보고 나한테 말을 못 놓는 거야.
예.
삼촌들이. 어?
그렇죠. 예.
말을 이래 턱 놔지를 못해. 딱 보면 이게 잡아서 잡은 게 아니가 이게 몸에 배어서 그래요.
네.
스님들 한 3년 생활하면 이 몸의 형태가 자선형이 돼요.
네.
피라미드처럼 딱 이래 앉아가지고 머리를 딱 이래 잘 맞추면은 몇 시간이고 앉아있어요.
예.
다리도 안 저리요.
네.
보통 15분만 앉으면 다리 비틀고 야단이거든.
네.
그런데 다리 죽는 거 아니가 이래가지고 야 걱정을 하고 이러는데 안 그래, 안 죽어.
네.
음.
우리 몇 시간 앉아 있어도 괜찮아. 여기에 쌍계사표 가면 전라도 식당이라고 있어.
네.
그 할매가 전라도 할매인데 솜씨가 괜찮아요.
네. 네.
그 시간이 조금 늦었어.
아, 좋아요.
1시쯤 가서 먹으면 돼.
네, 스님.
예.
네.
그럼 조금 늦게 먹으면 반찬 안에 더 생겨요.
네.
무슨 반찬 이게?
시장 반찬이라, 시장이 반찬이 하나 더 얹어줘요.
시장 반찬. 아, 내가 진짜 아, 스님 너무 재밌으셔.
그 할매 잘해.
아, 진짜.
그래 여기 오면은 내가 여기에서 밥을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다 밥 먹고 올라오든지 안 그러면 늦게 밥 먹으러 가든지 이래 하는데, 내가 태국에서 한 4, 5년 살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밥을 얻어 먹거든 저걸 가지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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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태국에는 절에서 밥을 해 먹질 않아요.
아, 아, 그, 바로에 이렇게 다녀요?
네.
네, 예, 예. 저기 바로요, 뚜껑. 그 밥을 절에서 해먹는 일이 없어서 신도들이 절에 와서 밥을 먹지 않고 밥을 가져와 가지고 스님한테 공양을 하고 스님이 먹고 나면 그걸 자기들이 먹어요.
어, 예.
우리 옛날 제사 지내고 나면
아,
네, 네. 이렇게.
어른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또
예.
네.
안악들이 먹잖아요.
네, 네.
그런 형태로. 그래서 음식에 이 숟가락을 닿지 않아요. 떠먹어요.
네.
뷔페처럼. 그래 하는 게 있어서 내가 토굴에 살려면 내가 집을 한 채만 할 건데 또 요사채 짓고 이러면 절대 뿌리니까 그런 거 하지 말자 이래 해가지고 내가 30년을 그리 하니까 신도들은 훈련하기에 달려서 거기에 맞춰서 다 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하나도 문제가 없어서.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고 내가 여기 밑에 선방을 지어가지고 한 15년 운영을 했어요. 봄, 여름, 가을로 한 20명이 와서 수행을 해.
네. 네, 네. 네, 네.
하루에 시간 정해가지고. 밥은 요 밑에 하계 식당을 댕기면서 먹어. 요 식당을 다 둘러보면 순례 다 해본 거예요.
네. 네. <laughs>
20명 되면 차가 4대만 되면은 내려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입에도 먹어보고, 맛있다 싶으면 한 끼도 먹고, 네, 그래서 지방 경제에도 기여하고 도움 주고, 예, 절에서 안 해먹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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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하니까 하나도 괜찮아요.
네.
그 밥 해주는데 남길 생각 안 하면 돼.
네.
그렇죠?
네.
그럼
아, 나 스님 저요 오늘 와서 한 번도 안 웃고 공부만 하다 가는 줄 알았는데 계속 웃다가 가.
잘 먹어. 왜냐하면 먼 데서 온 사람을 붙들어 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안 돼요.
재밌어.
여러 가지 정보를 듣고 가야지. 그래서 내가 조금 수고스러워다 주거니 받거니 이래 묻고 싶은 거는 또 서슴없이 묻고, 아이고 그때 그걸 좀 물어보고 올 걸 이러면 안 되거든.
네. 네. 네.
그래서 가르쳐 주면은 내가 정보가 많아요. 들어놓은 사람, 별 사람이 다 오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물으면 내가 답을 잘해줘요.
제가 스님 그 전에 이제 처음에 불교를 접하고, 처음에 불교 접했어요. 어릴 때 집안이 이제 불교 집안이라요.
아, 어릴 때부터.
네, 그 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공부하면서 도교 쪽을 또 접하게 됐어요.
아이고야.
그러고 있다가 이제 우리 그 대종교라고 지금 이제 대종교인데, 네, 단군에 대한 이제 그 조상에 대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처음에 이게 세 갈래가 딱 되더라고요.
대종교죠. 그렇지. 우리나라 종교야. 맞아, 맞아. 그렇지.
어디다 마음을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기도를,
일단은 다 섭렵을 해봤다.
네, 이 기도를 하면 또 이게 걸리고 갈등이 막 와서 처음에 막 처음에 이걸 누구한테 물을 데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그냥 다 하나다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렇지, 뭐 그러면 되지.
예, 그냥 보니까 부처님의 법도 그러시지만은 뭐 도교나 뭐 이런 거는 다 자연의 근거를 다 뒀잖아요, 모든 게.
중국집하고 똑같아. 우동 좋아하냐, 짜장이 좋아하냐. 자기 좋은 대로 먹으면 돼요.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그랬는데 예, 근데 처음에는 저는 그게 막 갈등이었어요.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마음이 그냥 딱 이제 뭐 이렇게
금강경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해서 무유정법이라고 그래서 진리는 정해져 있지 않다 이거야.
네, 네,
진리가 하나로 딱 정해져 있다면 예수님하고 공자님하고 석가모니하고 똑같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다 다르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나서 석가모니가 보니까 이 세상이 그래. 아, 이런 말을 해줘야 되겠구나 나는. 그래서 그렇게 불교를 말한 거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는 그는 뭐 사막 세상 아니요.
네,
이건 여기서 이건 아무것도 의지할 거 없으니까 신을 만들어 가지고 의지하게끔 해야 되겠다니까 또 예수님 그런 가르침을 내고. 그런데 궁극은 전부 다 잘 살도록 해주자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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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똑같지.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나름대로 이제 혼자서 공부를 해보다 해보다 보니까 스님 이렇게 기본수가 왜 10이라는 수가 있잖아요. 십진법이요. 그래서 모든 게 이 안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수에 이제 뭐 천부경은 81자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를 수에 대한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 생각에 이제 뭐 기독교는 십자가고 절은 절만자잖아요.
만자. 예.
근데 절만자를 딱 피니까 이게 십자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인간이 뭔가 완성하는 게 수 10이라는 거잖아요.
이거 먹으세요. 그건 안 먹으면 집에 못 가요.
십자가의 10.
아.
그래서 아 이게 학문이 결국은 우리가 완성을 향해 가는 거지만 완성을 이루진 못하잖아 누구나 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갈등이 없어져 버렸지.
나는 생활권이 순천이고 구례요.
네,
왜냐하면은 여기 진주가 멀고요. 요 경상남도 아니에요, 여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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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 경계 아니요. 하계에서 고개 빽 돌아가면 전라도요.
네,
그래서 구례장이 재밌고 순천이 뭐가 많아.
네.
순천이.
순천은 고추장. <laughs> 아니야, 그건 순창.
아, 순창, 그거는 순창.
순창.
그건 순창.
저희 지금 친가 네, 어른들은 돌아가신 작은 엄마 순천 사시잖아.
순창.
그러고 순천이요. 좋아요. 바다대 여수가 있지요. 그러고 거기에 광양이 있으니까 경제가 굉장해요.
네.
서울 같아 막 없는 게 없어. 그래서 그 생활권이 구례라. 구례고 순천이요. 그래서 자주 가요, 순천이 구례를.
아, 확실히, 아니, 거기 저도 다, 전북 다녀보면 전라도 사람들이 친절해.
선생님, 친절하지, 음식 잘하지.
네. 경상도는 조금 딱딱해.
스님은 병원 가실 일 있어요? 되게 건강해 보이시는데.
그래, 지금 나는 약 먹는 거는 없어.
아, 그러세요?
그쵸? 네.
뭐 병원 약은 안 먹어요.
네.
네.
병원 약 먹는 건 없어. 그냥 그 소팔메톤가 무슨 그런 거. 그냥 눈에 좋은 약 그런 정도.
소팔메토. 아, 예.
나이가 먹으니까 눈물이 자꾸 나요.
네네네네.
그런데 그거를 이제 한 통에 한 100알 되는데 먹었는데 영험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세 번은 먹어보고 영험이 있다 없다 해야지. 안 그래요? 그 값도 얼마 안 하는데, 값도 한 2, 3만 원 하는데 돈 10만 원도 안 들이고 더 효험 보려면 되나, 그죠?
네. 네.
예.
맞아요.
그래 이제 두 통, 한 통 반째 먹고 있는데 기분상으로 조금 낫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네. 네.
<laughs> 막 바로 막 효과 보려고 하잖아. 산중에 살면은, 마을에 살면은 그 일에 자세가 다른 생각할 일이 없는데 여기는 짐승들도 내 백수 아니요. 계속 만년 백수거든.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 교감이 돼. 그 고양이하고도.
네, 네.
그래도 금마들 수행자 찍는데 출연 잘해주잖아.
네, 아주 최고예요.
자연스럽게 말이야.
네.
그 희한한 놈들 내가 오라도 안 했는데
그리고 탁 앉아서,
어.
밥값을 해야 되는데 이러는가 봐 저거가.
네.
<laughs> 아니 웃기더라고.
네.
그러고 그 감독 사진 찍는 감독이 또 안목이 있어 이 사람들은. 확실히 그걸 찍는데
네.
네.
여러 날 찍었는데 이 사람들 막 찍어요.
네.
예.
네.
내가 찍는지 안 찍는지를 몰라.
네.
나는 몰라. 그거 내가 하나도 의식을 못했어 찍는 거를.
예. 네.
그래가지고 편집을 하니까 눈속임이거든 촬영이 이제.
네. 네.
그래서 착하니까 잘 어우러지대. 내가 봐도 기분이 좋더라고.
네.
네.
내가 나를 보니까 또 재미가 있대.
네.
근데 정말 더 연세 있게 나오셨죠?
영화에 나도 나오고. 연세 있게 나오고. 올라올 때 걸음걸이가 다르더라고.
아니, 근데, 아니, 이렇게 진짜 사진은 저는 정말 연세 많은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지.
걱정했잖아요.
스님 들어가시고 깜짝 놀랐어.
그래 80 넘은가 싶었는데 내가 아직 약 안 먹지. 내가 누가 걱정, 그건 우리 나하고 같은 연배가 많이 돌아가셨어요.
아, 스님 진짜 너무 건강하시고, 살 피부색도 좋고.
많이 돌아가시고 이래 했는데 이번에 송광사 방장스님 돌아가셨거든.
네.
현봉이라고.
네네.
내하고 동갑이야. 근데 먼저 돌아가서.
예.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여. 앉아가 있으면 다른 생각할 게 있나?
네.
가만 앉아가 생각해보네. 차가 말이요.
공장에서 출고가 될 때 이 차는 수명이 얼마다 하는 게 나와요.
네. 네.
이게 30만 킬로를 뛰면 폐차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있어.
네, 네.
정해져 있다 이 말이야. 우리 사람도 차하고 다 진배가 없어.
네.
근데 많이 끌고 다니면 몇 년 만에 30만 킬로 뗄 수도 있어. 그럼 빨리 폐차하는 거야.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게을러야 오래 살아.
네.
게을러야. 차를 별로 안 굴리고 좀 세워놨다가 또 가요. 난 여 세워놨다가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나이에 지금 가도 아무 이상할 거는 없는데, 그러니까 건강하게 오래 살면 좋잖아요.
네. 네, 그럼요.
재미있게.
네.
재미있게 오래 사는 게 이제 저생 있는 거 없는 건 모르지만은, 그래서 건강할 동안에 살고 또 이제 느지막에 인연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네. 네.
그 사람들 다 만나야 돼.
네.
네.
약속, 이 사람들 여기 와서 이제 확실히 알게 된 거야. 약속했다는 거.
네.
오늘 만나니까 필연 아니에요, 이게는.
네.
만날까 안 만날까 이럴 때는 운명이라 그러고.
네.
아, 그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만나면 이거는 뭐 필연이죠.
예, 만나면 바로 필연이 되는 거네.
필연이 돼버리는 거지.
그런 거네.